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은 부천 소사초등학교에서 장애인식 교육을 진행합니다. 자, 그럼 뜨거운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활짝 웃으면서.
그리고 얘기하는 그런 미안 얘기하고 알아.
넌 눈도 하나, 팔도 하나, 다리도 하나.
그리고 콧구멍도 하나, 팔은 하나뿐이지만 힘은 아주 아주 천하장사라고. 얘들아.
5초 시간 달립니다. 천천히 이동하세요. 자, S 빨리 들어오세요. 빨리, 빨리 들어.
X입니다.
자, 빨리 가세요. 빨리, 빨리 들어. 하나, 둘, 셋. 정답을 들어주세요.
네, 여러분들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자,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